마크에서 한동안 같이 지내던 언니가 알고 보니 남자였다. 야생 서버였는데 약탈 없는 평화 서버라 그런지 분위기 괜찮고 고인물들이 뉴비들 잘 챙겨줘. 나도 초반에 고인물들 도움받아서 주민자 끝내고 netherite full set 맞출 정도로 컸음. 그중에서도 특히 잘해주던 사람이 있었음. 공장도 많이 지어놓고 건축도 잘해서 팁도 많이 받았음. 근데 이 사람 목소리가 애매했음. 여자라 하기엔 좀 낮고 남자라 하기엔 좀 가늘었음. 그래서 애매해서 실례일까봐 조심스럽게 물어봄.
혹시 오빠라고 부를까요? 아니면 언니라고 부를까요?
이랬더니 이러길래 당연히 여자겠지 했음.
언니라고 불러.
그때 같이 디코에 있던 다른 여자 유저들도 아무 말 없길래 의심조차 안 했음. 근데 그게 문제의 시작이었음. 처음엔 통화방에서 인사하고 그냥저냥 게임 얘기만 했음. 근데 점점 이상해짐. 말을 놓자고 하더니 갑자기 이런 식으로 부르는 거임.
자기야.
같이 하던 다른 여자 유저들도 별말 없길래 그냥 말버릇인가 보다 했는데 수위가 갈수록 이상해짐. 미성년자라고 여러 번 말했는데도 부적절한 농담하고 그럴 때마다 대충 웃어넘기길래 싶었음.
아, 좀 이상하다.
더 최악인 건 혼자 디코로 전화 걸어서 이래저래 떠드는데 부모님이 불러서 잠시 자리 비웠다가 돌아왔더니 내 캐릭터한테 자기 캐릭터가 부적절한 행동을 하고 있음. 진짜 순간 멍해짐. 내가 하니까 그냥 웃음소리만 들림.
뭐 하세요?
심지어 잠수 타면 내 캐릭터랑 겹쳐서 잠수 탐. 너무 소름 돋아서 며칠 디코 안 들어갔었음. 근데 이 사람 대놓고도 이상했음. 아르마딜로 팜 만들 때 교배시키는 거 보고 부적절한 말을 하면서 웃음. 그때 정색하고 했는데도 그냥 웃으면서 넘어감.
그만 좀 해요.
결정타는 팜에 필요한 좀비의 이름표 붙여놨길래 뭐지 하고 봤더니 부적절한 게 적혀있었음. 진짜 눈을 의심했음. 여기까지도 충분히 소름 돋는데 진짜 소름 돋는 건 그 다음이었음. 서버 통화방에서 다른 유저들이랑 잡담 중이었는데 이 사람이 들어옴. 근데 갑자기 마이크 상태가 이상해지면서 목소리가 완전 굵직하게 나옴. 음성 변조 풀린 건지 진짜 남자 목소리였음. 순간 디코 채팅창 얼어붙음. 나도 아무 말 못하고 있는데 그 사람이 갑자기 마이크 끄더니 몇 분 후에 다시 예전 그 얇은 목소리로 돌아옴. 아니 이게 음성 변조 아니면 뭐냐고.